2012년 전 세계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사상 최고치인 316억 톤을 기록했습니다. 이 추세라면 지구 온도가 산업화 이전보다 최고 5.3도까지 높아져 전 세계가 재앙에 빠질 거라는 경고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는 국가 차원에서 기후 변화를 일으키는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2020년까지 온실가스 배출 전망치의 30%를 감축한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탄소 발자국을 전혀 남기지 않을 방법은 없습니다. 줄이기 위한 노력이 있을 뿐입니다. 그래도 불가피하게 발생하는 이산화탄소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숲입니다. 숲은 온난화의 주요 원인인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산림은 2010년 기준 국가 온실가스 총 배출량의 6%인 4천만 톤을 흡수합니다. 숲이 우거질수록 이산화탄소 흡수량도 더 많아지겠죠. 2013년부터 본격 시행되는 사회공헌형 산림탄소상쇄제도는 산림을 이용한 사업을 통해 획득한 산림탄소 흡수량을 사회공헌 실적으로 활용하거나 자발적 탄소 시장에서 거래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지자체, 기업, 개인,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산림탄소상쇄제도. 국내에선 생소하지만 선진국에서는 이미 활발하게 이용되고 있습니다. 뜨거워지는 지구, 함께 식혀요. 사회공헌형 산림탄소상쇄제도.